자, 이번에는 테스트 1의 4로 갑니다. 밑줄의미인데 내용 자체가 그다지 뭐 이제 변형 가치가 높다든가 이런 건 아니에요. 뭐냐면 여기서는 모터가 우리의 생활의 편의를 이제 좀 제공을 해주는데 대형 모터들이 뭐 기차도 끌고 뭐도 하고 해서 이제 산업화랄까 이제 그런 발전을 있게 했고 소형 모터들이 가정에 도입됨을 해가지고 뭐 믹서기가 되고 뭐 여러 가지 편하게 해줬다. 근데 최근에 이놈들이 아주 소형화돼 가지고 보이지 않는다. 그러니까 숨겨져 있다 하는 거죠. 숨겨져 있는데도 많은 역할을 하고 있다. 이 내용이에요. 밑줄은 이건데 이제 we can no longer see its soldiers. 그것의 병사들을 우리는 더 이상 볼 수가 없다는데 소형 이 모터들이 숨겨진 채로 우리 편의를 돕고 있다. 이 정도로 보면 됩니다. 1900년대 초반만 해도 모터들이 변화시켰습니다. 세계를. 큰 놈들은 이렇게 되죠. 크고 무거운 모터들이 공장을 가동했다는 거예요. 가동시켰고요. 또 뭣도 가동시켰다. 열차들도 가동시켰죠. 그리고 뭐 또 자동화의 기어들, 핵심 부품들로 보면 돼요. 개라는 것은. 그러니까 공장 자동화라는 게 이런 것이 원동력이 됐다 하는 거죠. If big motor changed work. 만약에 이 대형 모터들이 어떤 일들을 변화시켰다면 그들은 분명히 변화시켰다. 집도 또한 변화시켰다 하는 거죠. 여기서 같은 경우 이제 집의 내용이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문삽이 된다 치면 이놈 뒤에 이제 집에 대한 것들이 나올 텐데 문삽으로 간다 했을 때 뭐 근데 이게 좋은 부분은 아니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1918년 판이죠. 저 Sears의 이제 Sears 회사인가 봐요. 여기 이제 뭐야, 1918년에 뭐야, 에디션 판 버전이라는 얘기죠. 판에서는 이 로백의 카탈로그가 이 특집으로 다뤘다 하는 겁니다. Home motor를 이제 카탈로그에서 이제 보여줬다 하는 거죠. 그게 뭐냐면은 5파운드짜리 전기로 작동되는 이런 표현입니다. 여기서 beast라는 표현은 이거 자체가 기계라 이제 괴물이라 하는 건데 여기서 괴물이라는 표현은 뭐냐면 우리가 예전에 상상하지도 못했던 일을 처리하는 기계 자체를 놀라움으로 이제 표시한 거라고 보면 돼요. 그래서 5파운드짜리 전기적 그 뭐야, beast 야수였다 하는 거죠. 저희도 lighten the burden of the home. 여기서 단어로 간다 치면 lighten이에요. 가사로 보면 되죠. 집안의 어떤 부담, 그러니까 집안일의 부담을 덜어주는 이런 것이었다. 처음 나온 놈이. 이런 단순한 가정의 모터가, 홈용 모터가 will supply all the power needs of modern family. 그러니까 현대 가정의 전력 필요의 거의 모든 것을 공급해줬다 하는 거죠. 그러니까 휘발유를 넣어가지고 내지는 기름을 넣어서 모터를 가동하면 거기서 발전기가 돼서 나오는 거라든가 이걸로 보면 되죠. Also for sale were. 여기서 같은 문법적으로 좀 주의를 해야 되는 게 뭐냐 하면 이 위에서는 문법이고 뭐고 낼 만한 것이 있는 건 아닙니다. 근데 이제 이분에서 같은 경우는 for sale were 해가지고 이놈이 동사가 되고요. 실제로는 이놈이 주어가 됩니다.
이게 이제 이렇게 수식 들어가는 거고. 그래서 여기서 이제 for sale 그러면은 뭐야? for sale이라는 얘기는 판매용이다 하는 거예요. on sale 그러면은 세일 중에 있다 이렇게 되는 거고. 도치가 된 거야. 실제 이놈이 주어고 동사는 이거예요. 그러니까 plug ins, plug in 이라는 얘기는 꼽아서 쓰는 걸 얘기하는 거야. 플러그로 꼽을 수 있는 그 모터를 얘기하는 거예요. 이것들이 판매되어졌다. 또한 이렇게 되는 거죠. 어떤 플러그냐면 연결되어졌다. attach라는 얘기는 to the electrical home motor. 그러니까 이제 많이 central이네. 중앙에 있는 그 home motor에 연결되어질 수 있는 그 플러그로 꼽을 수 있는 것들 모터들도 또 이제 판매되었다 하는 거죠. 그게 어떤 것들이냐 하면은 뭐 이제 그 계란을 그죠 으깨는 기계라든가 선풍기라든가 믹서기라든가 뭔가 가는 거라든가 버퍼 완충장치 이제 어떤 거 이런 거라든가. Any job that need done, doing이네. Need doing. 이 부분 같은 거 주의를 하세요. need 다음에 ing가 되면 이건 수동의 의미가 돼요. 수동 의미가 된다. 그래서 실제는 이거는 that need to be done이야. To be로 쓰면 이건 pp 형태가 됩니다. To be done. 이 문법을 이걸 그어놨을 때 여러분이 "어, 틀렸다." 뭐 이런 식이 되면 안 된다. 그러니까 참고로 여기서는 이 뭐야 attached라는 얘기는 여기서는 뭐 약간 자동사로 그냥 쓰입니다. 어디에 연결되어진. 그래서 to형 나온 거고. 그래서 이 부분에서 어법일 때 이놈하고 어법일 때 이놈 정도는 일단 주의해야 된다 하는 거. 틀린 게 아니다 하는 거. 그래서 어떤 일도 이렇게 되죠. 행해질 필요가 있는 어떤 일도 the heavy home motor could do. 그럼 실제로는 이 부분에서 같은 이 전체 내용이 뭐냐면 여기에 목적어가 되는 거예요. 이놈의 do의 목적어. 근데 강조하기 위해서 앞으로 빼놓은 겁니다. 그러니까 모터가 할 수 있는 일이 무지무지 거의 모든 일을 인간이 하고자 했던 모든 일, 해제됐던 어떤 일도 다 가능해졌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이걸 참고로 이제 이렇게 써요. Any job that 이거를 어떻게 쓰냐면은 안 써지네. 여기까지는 안 낼 거예요. Whatever job 이렇게 써도 역시 마찬가지죠. Whatever job 한 형태로. 이건 우선 놔두고 보니까 이 부분 자체는 중요한 건 아니니까 문법 일단 이 부분하고 일단 이 부분은 주의를 해라. 여기 for sale까지 해서 뒤로 가서는 마크 와이서는 이 제록스에 있는 과학자인데 그러니까 공학자가 되겠죠. 이 사람이 point out 지적을 합니다. that 이하라고. Electric motor succeeded so well that 여기서는 so that이 연결되는 거죠. So well that이 so good이 되면 안 돼. 성공, 잘 성공했다 해서 good은 형용사가 되니까 지금 안 된다 하는 거야. 그래서 so that으로 가지 이게 too가 돼도 안 되고 very가 돼도 안 된다.
안 된다. So that에 연결되기 때문에. 그래서 이놈이 아주 성공해서, 성공적이어서, 그러니까 소형화에서 성공했다고 보는데, 그래서 become invisible. 근데 이건 지금 가능성으로 다시 해놓을 거를 잊어버렸네요. 이 부분 자체는 이 빈칸이 가능해지니까 어휘가 가능해지니까 지금 보면 여기서는 이 부분은 어휘가 가능했고, 그죠? 그리고 이제 이 부분에서 같은 경우 이거 자체가 어휘가 되건 어휘가 될 수도 있고 이게 빈칸이 될 수도 있다 하는 거. 이 정도요. 그러니까 어법 개념에서는 이 부분에서 하고 여기서 하고 이 부분하고 해서는 좋지는 않지만은 어법 가능성이 있는 부분은 일단 그랬다 하는 겁니다. 80 years later, nobody owns a home motor. 이제 80년이 지나가지고는 이 홈모터라는 이제 어떤 이제 큰 대명사로 지금 나온 거예요. 어떤 큰 상품으로 보면 되겠어요. 여기서는 발전용 모터라든가 그냥 이런 식으로 보세요. 그러니까 아무도 이것은 이제 그 대형 모터라든가 가정 제일 큰 모터가 되겠죠. 이놈은 갖고 있지 않았습니다. We have instead, we have, instead네. We have instead dozens of micro motor everywhere. 대신에 우리는 여기서도 이제 이 부분을 보면 이거는 문삽으로 주의를 하세요. 이게 문장 삽입으로 이 부분이 좋다 하는 거. 큰 것은 갖고 있지 않았다. 그러니까 nobody가 되니까 이게 지금 부정문이 되니까 아무도 갖고 있지 않았습니다. 대신에 그러니까 이거는 큰 모터로 보면 돼. 대신에 적은 것들을 마이크로 모터들 적은 것들을 뭐 어디에나 갖고 있었다 하는 거예요. 열대 개씩, 12개씩, 20개씩 막 이렇게. They are so small. 그래서 이 they라는 놈은 이 마이크로 모터를 얘기를 합니다. 이놈이 문삽으로 좋다 하는 거. 그건 아주 적었고요. So embedded. Embedded라는 얘기는 뭔가에서 여기서 빌트인의 개념으로 보면 돼. 어딘가에 빡 붙박아진다 하는 겁니다. 그리고 아주 일반적이어서 that 이하 있다. 그래서 여기서도 지금 so that으로 같이 간다 하는 거. 이런 경우 which를 쓰면 안 된다 하는 겁니다. 물론 여기는 이제 그 common that이니까 상관없지만 명사꼴로 나온다 할지라도. 그래서 어떻게 되냐면 보이지 않았던 거하고 똑같아요. Unconscious. 그래서 we are unconscious of their presence. 그래서 우리는 그것들의 존재를 인식하지 못했죠. 그러니까 모터가 없는데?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우리가 이제 믹서기를 본다 해도 모터는 안 보이니까. 그러니까 잘 숨겨져서 이놈이 결국 여기서는 이놈하고 지금 같은 의미가 된다 하는 거니까 빈칸이 되건 이 중에서 unconscious가 됐건 안 그러면 presence 존재 있음을 모른다 이렇게 되니까 어찌됐건 간에 이게 또 빈칸이 되건 아니면 어휘 한 부분으로 가건 어휘 쪽으로 이제 뭐 빠지는 경우. We would have a hard time just listing. 얘는 have a hard time ing로 가는 거죠. 어법 때는. 우리는 어려움을 겪을 것이다 하는 거죠. 모든 이 모터들을 목록을 말하는데 어떤 모터들이냐면은 whirling, 윙윙 소리 내면서 돌아가는. 그래서 이것도 문법일 때는 이분도 주의해야 되죠. 우리의 가정에서 오늘날 윙윙 돌아가는 이 모터들을 일일이 열거하기는 힘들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보면 컴퓨터에서도 돌아가고 있고, 그죠? 어디에서도 돌아가고, 그러니까 용도가 그만큼 다양하다 하는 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어법 얘기한 거나 알 것이고. We know the Industrial Revolution succeeded because 우리는 압니다. 산업혁명이 성공했다는 걸. 뭐 때문에? 우리가 더 이상 그것의 병정들을 볼 수 없기 때문에. 그럼 여기서 같은 그것이라는 얘기가 여기서 its는 무엇이냐? 그럼 여기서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합시다. 뭐냐 하면은 여기서 there에서 그럼 이 there는 무엇이냐 했을 때 이 there라는 것은 이 micro motor를 얘기를 합니다. 여기서 이 there는 무엇인가 그러면 micro motor를 얘기를 하고 여기서 its soldiers에서 it은 그러면 무엇인가 그러면은 뭐 Industrial Revolution, 산업혁명 이렇게 되는 거예요. 산업혁명에 진짜 기여를 한 것이 무엇이냐면 소형 모터들이었다. 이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얘기하는 there하고 its 자체를 얘기를 하는 것은 뭐냐 하면은 이게 학교에서 이제 내신용으로 냈을 때 혹시라도 there는 뭐고 its는 뭐게 했을 때 이거는 산업혁명을 얘기를 하고 이거는 조그만 모터들, micro motor를 얘기했다 하는 거죠. 그러니까 단어를 직접 쓰라 했을 때. 그래서 제목 자체는 그 모터 발전이 되겠죠. 그러니까 산업혁명에 내지는 가정생활의 모든 전반에 기여한 모터의 발전, 이 정도로 보면 된다 하는 겁니다. 자, 뒤로 가겠습니다.